지금 이 대목에서 정청래 대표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하나, 민심을 따라가십시오. 지금은 국민의 시간이에요. 왜들 싸우고 난리냐고. 시끄러워 죽겠네 그냥. 이 이재명 정부에 도움이 되지 않아요. 민주당에 있는 국회의원분들도 국민을 생각하는 정치를 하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그걸 먼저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주인이라며. 그러면 주인이 고용한 사람들이 조용히 일을 잘해야지 왜 그러냐고 도대체. 우리가 주인이라고. 우리말 들으시라고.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화궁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지금 웃을 때가 아니야 지금. 하늘이 뚫려가지고 이 비가 가늠이 안 되고 왜 또 비가 이렇게 퍼붓느냐고 도대체. 걱정스러워 죽겠어. 많은 피해가 없기를 진짜 간절하게 바랍니다.
어제 삼 호선 구간 침수돼서 운행도 못하고 그랬다던데.
음. 어, 그러니까 인명피해도 없어야 되고 또 집집마다 피해도 없어야 되는데 많이 걱정되더라고. 하늘에 더 빌어야지 뭐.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음, 정청래 당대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아, 선생님 오늘의 주제는?
많이 시끄러워요. 많이 혼란스럽습니다. 지켜보는 국민들의 입장에선 뭐가 맞는 건지 뭐가 틀리는 건지, 어, 민주당이 단합이 잘 되는 것 같은데 왜 갑자기 이런 모습이 보여지지? 당대표 결과가 나왔을 때 당원들과 국회의원들과의 표 차이가 극면했습니다. 결국은 당원들의 표심으로 당대표가 올라서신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우리가 이쪽으로 몰빵하듯이 국회의원들은 이쪽, 또 당원들은 이쪽, 이렇게 딱 표심이 갈리는 게 보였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여기서 잘잘못을 따지기 이전에 생각이 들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재명 대통령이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당대표가 되시고 그 자리까지 뚜벅뚜벅 올라가셔서 대통령의 자리까지 올라가시는 그 과정들을 지켜보면 답이 나올 것 같아요. 그때도 당원들이 원하는 당심이었어요. 그 힘이 없었다면 그 자리까지 올라가시는 건 너무 힘드셨을 거예요. 국회의원들은 국민들을 대표하는 자리에 있는 분들입니다. 대리인들이에요. 근데 당심이 민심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당원들이 원하는 바가 이렇다는데 그걸 왜 본인들이 좌지우지를 하려고 하는지를 모르겠어요. 이거는 제가 보여지는 제 생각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그 민심에 귀를 기울이고 원하는 바가 무엇이었는지를 명확하게 아셨기 때문에 그 길로 가신 거예요. 그러면 정청래 대표와 박찬대 두 분이 경합을 하실 때 보여지는 본인들이 원하던 방향, 바라본 방향이 다르다는 게 결과치예요. 저는 그 부분을 느끼고 봤기 때문에 정청래 대표가 당대표에 당선이 되신다고 보여줬던 겁니다. 그러니까 당원들의 마음을 헤아렸으면 좋겠어요. 윤사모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너무나 많아요. 정청래 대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단 말입니다.
지금은 중요한 게 민주당 안에 있는 내분이 아니에요. 크랙이 나기 시작하면 그게 어디를 따라서 어디까지 깨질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휘말릴 게 아닙니다. 국민의 뜻을 따라서 가면 답은 이미 나와 있는 건데 왜 눈앞의 것을 보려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재명 대통령은 멀리를 보셨어요. 큰 그림은 이미 다 그려놨습니다. 계획은 이미 다 완성이 되어 있어요. 국민들이 목마른 것부터 해요. 우리가 볼까요? 지금 북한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해요. 뭘 할 수 있고 어떻게 나아질지에 대해서 이야기한단 말입니다. 근데 이재명 대통령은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것부터 하셨어요. 확성기부터 껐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마주 안고 어떻게 협력을 하고 어떻게 비핵화로 가는 부분까지 갈 수 있는지에 대한 계획을 이미 세워놓으셨기 때문에 한 발 한 발 가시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거죠. 그게 현실이에요. 정청래 대표께서 지금 얼굴 안색이 안 좋아요. 귀는 열려 있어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마음과 생각은 이미 정해져 있단 말입니다. 먼 거래에 대한 그림을 다 그려놓으신 거예요. 계획을 하신 거죠. 근데 귀를 닫을 수가 없어요. 국민의 얘기를 들어야 되기 때문에 귀는 열어놨는데 거기 안에 좋은 얘기와 나쁜 얘기 같이 들어오겠죠. 근데 나를 폄훼하고 나를 깎고 잘못된 소용돌이 안으로 나를 끌어들이려 하는 그런 느낌들, 그분이 못 느끼지 않아요. 근데 저는 정청래 대표가 신의 한 수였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재명 대통령을 만나고 나서 이분의 정치의 관과 정치의 방향, 이 부분들을 이분은 수정하시고 다시금 재정비를 해서 만드셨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왜냐? 정청래 대표는 이재명 대통령이 걸었던 길, 그 길을 같이 가고 있어요. 똑같이. 당심을 안 거예요. 그걸 읽은 거예요. 이재명 대통령 때도 안에서 얼마나 많았어요. 수박부터 시작해서 이낙연 그 양반, 이재명 대통령을 내려앉히려고 얼마나 많은 안에 내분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당심이 대통령을 만든 거예요. 민주당을 바로 세운 거예요. 지금 이 대목에서 정청래 대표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하나, 민심을 따라가십시오. 그러면 결과에 대한 건 국민들이 판단하고 국민들이 얘기해 드릴 겁니다. 박찬대 그분 좋죠. 사람들하고의 어떤 협업, 사람을 안을 수 있는 그분의 생각과 마음, 투명하고 바른 방향성 다 좋아요. 그런데 지금은, 지금은 정청래입니다. 당심이 정청래 대표를 결정했는데 왜 지금부터 조정을 하고 정리정돈해야 된다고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 이재명 정부에 도움이 되지 않아요. 민주당에 있는 국회의원분들도 국민을 생각하는 정치를 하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그걸 먼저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사람은 털어서 먼지 안 나오는 사람 없습니다. 개개인마다 장점과 단점이 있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 이분이 앉아 있는 건 이미 결정이 된 부분이에요. 그럼 여기서 갑론을박을 계속 한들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지금은 뚜벅뚜벅 가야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검찰 개혁, 지금 하고 있는 이 특검, 이 모든 부분들이 이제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빨리빨리 움직여서 결론을 지어야지. 막 일은 벌려놨어. 마무리가 안 돼. 거기서 또 탁상공론하고 있는 거야. 반보만 갑시다. 너무 빠르게 가면 안 됩니다. 그럼 큰일 납니다. 그 이야기하다가 모든 걸 다 놓쳤어요. 또다시 반복을 하실 겁니까? 이화궁의 생각은 그렇습니다. 정청래 대표 생각이 많습니다. 많이 복잡합니다. 머리 아파요. 하지만 이재명 대통령의 정부에서 세워놨던 이 부분을 같이 발맞추어 가는 거에 이분은 따라가고 있습니다. 포인트 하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더 많이 힘들 거예요. 몸도 많이 힘듭니다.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다 보면 본인이 소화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습니다. 그 부분에서 많이 힘드실 거예요. 정청래 이분이. 당 안에서에 있는 내분을 바깥에서 조장합니다. 윤사모에서 연결합니다. 윤사모에 있는 양반들이 박찬대 이분을 지지하고 응원하고, 이거는 아예 내분을 일으키려고 작정을 했다는 것처럼 좀 보여져요. 우리는 민주당이에요. 우리, 우리라고 그랬네. <laughs> 어머, 내 마음이 훅 올라와. <laughs> 너무 간절하게 내가 걱정을 하는 마음에서. 아우, 더워. 갑자기. 아우. 박찬대 이분은 정치인으로서의 입지, 그분이 가지고 있는 정치에 대한 철학 멋지죠. 근데 아직은 본인의 때가 아닌 겁니다. 올라서야 되는 그 때가 있는 겁니다. 지금은 정청래 대표의 때입니다. 그러니 옳고 그름을 따지기 이전에 이 방향에 대한 길을, 그림을 좀 봤으면 좋겠어요. 예전에 제가 방송을 보고 처음에 이해가 잘 안 갔던 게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이재명 대통령은 본인 스스로를 우리 커터칼 있죠.
음.
커터칼로 본인을 비유하시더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명검이나 큰 검이 아니라 커터칼로 비유를 해요. 어떤 핍박을 받은 그 시점에 이분은 뭘 했냐면 커터칼로 그때그때 눈앞에 나한테 오는 이 부분들에 대한 도려내기를 하신 거예요. 아닌 건 아니다. 맞는 건 맞다. 그때그때 움직이셨던 거예요. 큰 명검이 지금은 대통령 앞에 와 있습니다. 본인이 쥐셨단 말이에요. 대통령이 되셨으니까. 근데 이분은 지금도 명검을 움직이지 않으세요. 커터칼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이 큰 그림을 보신다고 말씀드렸던 건 커터칼로 도려내고 했기 때문에 밀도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흔들리지 않아요. 명검은 사람을 잘못 치면 나중에 그거에 대한 대가가 옵니다. 후폭풍이라는 게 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본인이 할 수 있는 선에서 큰 그림 안에서 먼저 해야 될 것을 계획적으로 이분은 보시는 거예요. 정말 박수를 쳤어요. 끝없는 커터칼의 집합, 이게 모이면 진정한 명검이 됩니다. 그 말에 모든 것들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명검을 본인에게 쥐어졌지만 그 명검을 휘두를 수 없고 쓸 수가 없습니다. 써서도 안 됩니다. 모든 걸 쳐내는 걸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새순이 올라오려면 도려내야 새순이 옳게 올라옵니다. 지금 정청래 대표는 그 수없는 커터칼로 단단한 그 집합체를 만들어서 명검을 만드셔야 될 때입니다. 그래야 그 명검이 제대로 휘둘러졌을 때 진정한 개혁과 협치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정청래 대표가 이재명 대통령처럼 하나하나를 그렇게 정리정돈해서 가셨으면 좋겠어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당 대표라는 위치에서 명감을 휘두르는 게 아니라 자리는 당원이 만들어 드린 겁니다. 그렇다면 그 당원의 마음, 당원의 생각 안에서 하나하나를 정리정돈해서 가시는 게 그게 옳은 겁니다. 그래야 분열이 없고 그래야 큰 폭풍이 없습니다. 저는 정청래 대표께서 잘 단둘이 하시고 가실 거라고 믿습니다. 지금은 안팎에서 오는 크고 작은 얘기들은 당연한 수순일 수도 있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이재명 대통령 덕분에 민주당이 단합이 됐고 하나의 획을 그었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걸어온 이 길에 본인의 의사를 표시하고 싶은 분들이 많겠죠. 왜냐? 나는 박찬대가 당대표 되기를 원했으니까 본인의 뜻이 전해지지 않았다는 거에 대해서 속상해 하실 게 아니라 지금은 정청래 대표가 당대표가 되는 때입니다. 그 다음이 박찬대 때예요. 그때를 기다려주시기를 저는 간곡히 바래요. 왜냐하면 계속해서 그런 내분들이 올라오면 밖에서는 이 내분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턱 깨고 기다리고 있어요.
아,
그분들이 원하는 바대로 가시겠습니까? 어떻게 세워놓은 민주당인데. 저는 정청래 대표께서 정말 중요한 앞에 보이는 하나하나를 잘 헤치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민주당은 가야 될 길이 아직도 있다고 생각해요. 멀다고 얘기하면 안 되지. 이만큼 왔으니. 아직도 걸어가야 될 길들이 있습니다. 그 길에 중요한 획을 정청래 대표가 그어주시기를 정말 간곡히 바랍니다. 그리고 박찬대를 지지하고 계시는 분들도 지금은 정청래 대표가 당대표가 되셨기에 본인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런 아린 말, 쓴 말, 모든 말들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내가 싫어하는 사람에 대해서 싫다고 얘기하는 건 민주주의 사회에선 누가 뭐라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과하면 안 됩니다. 내가 아는 정도 아시겠죠? 저는 민주당을 응원합니다. 왜냐? 이재명 대통령 지금은 너무나 바빠요. 답답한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선두에 서 있다는 겁니다. 모든 걸 다 끌고 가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바라는 건 대통령은 가장 중앙에 서 계셔야 됩니다. 끌고 갈 수 있는 일들도 다 분업화가 돼서 해야 되는데 모든 걸 다 대통령이 지금은 진두지휘하고 계시는 거예요. 나중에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일들이 생겼을 땐 대통령한테 문제가 생기면 아무도 그 일을 대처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저는 그 얘기를 통해서도 지금은 민주당 안에 내분보다는 정청래 대표가 이 모든 부분도 해결하고 감싸 안고 다독이는 것도 커터칼을 이용해서라도 쳐낼 수 있는 것, 정리정돈을 할 수 있는 것도 정청래 대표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이 정권이 분열 없이 큰 소음 없이 갈 수 있습니다. 지금은 정청래 대표의 시대라는 표현보단 국민의 시대입니다. 국민의 시간이에요. 왜들 싸우고 난리냐고. 시끄러워 죽겠네 그냥. 우리가 주인이라며. 그러면 주인이 고용한 사람들이 조용히 일을 잘해야지. 왜 그러냐고 도대체. 그래 안 그래요?
맞습니다.
난 진짜 여태까지 한 얘기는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우리가 주인이라고. 우리 말 들으시라고.
<laughs> 다른 주인들도 얘기한다고. <laughs> 정청래 대표가 지금 마음이 많이 힘들고 무거울 겁니다. 많이 힘드실 때는 박찬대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그런 시간이 필요해요. 감사합니다. 이화궁이었습니다. 안녕.